안녕하세요. 저는 부자 만들기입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미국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4%까지 치솟아 올해 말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무산됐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다. 이 보고서는 또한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고 있으며 연준도 시장도 올해 인플레이션이 3% 아래로 떨어질 것이라고 믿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10년 만기 미국 국채 수익률은 2월에도 계속 상승하여 최고치인 4.0883%에 도달했고 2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4.9665%로 상승하여 5%에 근접했습니다. 장기 국채와 단기 국채 사이의 반전된 수익률 곡선의 폭은 1981년 이후 가장 넓은 수준으로 확대되었으며 이는 일반적으로 경기 침체의 경고입니다. 그러나 일부 투자자들은 여전히 높은 금리가 일시적일 것이라고 믿으며 최근 국채 가격 하락을 더 많은 장기 국채를 매수할 기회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신청까지 잊지 마세요.